방문은 절대 닫아져 있으면 안 되고 방학이나 주말에도 특별히 할 거 없어도 아침 10시 전에는 무조건 깨워요. 잘 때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밤 11시 전에는 가족 다 씻고 소등해야 돼요. 그래서 밤이 되면 친구랑 전화나 카톡도 절대 못해요. 밖에 나갈 때는 외박은 절대 안 되고 외출은 횟수 제한은 없지만 통금이 밤 11시고 나갔다 들어오면은 가방 검사를 해서 지갑을 열어서 영수증이랑 돈 얼마 남았는지 뭘 샀는지 다 확인하고 친구 만나면 정확하게 누구랑 어디에서 몇 시에 보고 몇 시에 올 건지 보고해야 돼요. 부모라는 이름으로 사랑이라는 명분으로 되게 심한 구속과 간섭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인격으로 존중하지 않고 정말 중요한 물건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. 일평생을 부모님께서 이 아이들을 계속 책임질 수 없잖아요. 내 곁에만 계속 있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 독립성을 무시하고 계속 끼고 있는 것 자체가 따님들의 혼사길을 부모님들이 다 막고 있는 거예요.